혹시 선생님들은 물리치료사로 마흔 넘게 일할 자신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오십은요? 당장 십 년 전만 해도요, 도수치료가 뭐 하는 치료인지 대부분 몰랐었단 말이에요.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어떨까요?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에이아이를 당연하게 쓰는 후배 치료사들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병원에서 에이아이로 업무를 수행하는 후배들 사이에서 선생님은 정말 살아남을 자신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런 공고가 나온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? 네, 지금 물리치료학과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들만 하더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를 써서 레포트를 제출하고요, 강의 내용을 요약하기도 하고, 심지어는 국가고시 시험 준비도 에이아이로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과장 같지만 정말 현실이고요. 이 말이 무슨 의미냐면 오 년만 지나도 임상에 있는 대다수의 치료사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. 그럼 병원 입장에서 직급자를 뽑아야 한다면 에이아이를 실무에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을 뽑고 싶을 거고요. 그래서 만약 나보다 연차가 낮고 젊은 선생님들이 에이아이를 잘 쓴다는 이유로 팀장이 된다면 우리는 서로 편하게 일할 수 있을까요? 이게 물리치료사인 여러분들이 나중에 살아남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. 에이아이에 익숙해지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진짜 내 업무에 도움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적용을 해보는건데요. 그럼 우리의 가장 직접적인 업무가 뭔가요? 바로 치료죠. 치료 활동에 에이아이를 활용해보는건데요. 그런데 이게 말로는 쉬운 것 같은데 막상 에이아이를 물리치료사인 내가 내 업무에 활용하려면 단순한 질문밖에 떠오르지 않거나 막막한 생각이 드실 텐데요. 제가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서 물리치료사가 실제 챗지피티에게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떠먹여주는 자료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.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에이아이를 단순히 구글, 네이버 같은 검색 엔진처럼 바라보는 사고에서 우리가 완전히 벗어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죠? 우리는 에이아이를 내 업무를 같이 하는 파트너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에이아이의 진짜 가치는 단순한 정보 검색을 넘어서 나의 치료 언어, 논리, 중재법 등을 학습시킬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. 에이아이가 나라는 개인 치료사의 사고방식을 파악하고 나면 우리는 이 에이아이를 필요에 따라서 내 분신, 후임, 스승 혹은 비서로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재활 관련한 에이아이 꿀팁을 전해드릴 테니까요. 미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에이아이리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